당시에 마이너스 통장 한도 일억 이상을 거의 다 썼습니다. 일억 천오백만 원 정도 썼네요. 어, 연간 폐업하는 자영업자가 백만 명을 넘어서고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경기가 어려운데도 많은 이들이 창업을 하려고 하고 그 중에서 쉽게 선택하는 게 바로 무인 창업이에요. 아무래도 인건비 부담도 없고 네, 편하게 운영할 수 있다라는 이미지가 있어서 매력적으로 보이죠. 어, 사실 저도 그런 환상을 가지고 무작정 스터디 카페 창업에 뛰어들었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무인 사업이라고 쉽게 보시고 시작하면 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제가 망했던 사례와 함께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무인사업 창업 해볼까 고민하셨던 분들은 내 소중한 돈 천만 원, 오천만 원 지키기 위해서 이 영상 꼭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엔잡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장 다니면서 사업해보겠다고 한때 까불다가 망한 사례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요즘 경기가 어렵다고 해도 많은 분들이 창업을 하시려고 하시고 그 중에 쉽게 선택하시는 게 무인 창업입니다. 네, 인건비도 많이 안 들 것 같고 간편하게 또 운영할 수 있는 느낌이 있죠. 여러분, 근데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완벽한 무인 사업은 절대 존재하지 않습니다. 저는 사 년 전에 한참 직장 다니면서 음, 무인으로 뭔가 해봐야겠다라는 마음을 먹었고요. 그 중에 제 착각이긴 해요. 그나마 만만해 보이는 스터디 카페 매물을 좀 찾으러 다녔습니다. 어, 나름대로 당시에 유튜브를 비롯해서 이것저것 알아봤다고 생각을 하고 혼자만의 얄팍한 지식으로 어, 지금 같은 어려운 시기에는 신규 창업은 절대 안 된다. 그거는 망하는 지름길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무조건 권리금이 싼 걸 찾아보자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스터디 카페 양도양수 매물을 찾으러 다닙니다. 퇴근하고 그 아프니까 사장이다라는 카페를 통해서 보기도 했고 점포라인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네, 그 사이트도 보고 뭐 네이버 매물도 보고 뭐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굉장히 매물들을 많이 찾았어요. 그러다가 인테리어가 굉장히 마음에 들고 나름 핫하다고 생각했던 대학가 상권에 있는 스터디 카페를 권리금 주고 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권리금은 오천만 원 미만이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오, 이 정도 걸리면 아주 잘 구했다라고 생각하며 혼자 착각을 하며 네, 시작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당시에 신규로 안 한 건 물론 잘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아시죠? 신규로 스터디 카페 프랜차이즈 하시면 최소 이억 이상입니다. 특히 퇴직하시는 분들 퇴직금 홀라당 날리기 좋죠. 그래서 저는 일단 신규는 안 하기로 마음을 먹었었고 기존에 있던 매물 중에서 권리금이 좀 저렴하게 나온 걸 인수하고자 해서 해당 매물을 좀 인수받게 됐던 거고요. 특히 제가 마음에 들었던 이유는 전 아무래도 직장을 다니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자동화가 중요했어요. 근데 이 매장에는 마침 기존의 공시를 준비하면서 소정의 급여를 받으며 청소 알바를 해주는 학생이 있었습니다. 네, 새벽에 청소를 해주는 학생이었고요. 그 밖에도 뭐 택배 정리라든지 비품 같은 것들 많잖아요. 뭐 종이컵, 음료 등등이 있는데 커피 원두도 있고요. 그런 거를 교체해주는 것도 이 친구가 다 해줬기 때문에 저는 좀 더 이 매물이 매력적으로 보였던 것 같아요. 저는 어차피 기존에 했던 거를 그대로 인수해가지고 돈을 벌고 싶었거든요. 참고로 해당 공시생은 새벽까지 편의점 알바를 하고 나서 한 여섯 시 정도에 스터디카페 청소를 하고 오전 여덟 시에는 잠을 자러 갔던 학생이었습니다. 아무래도 무인 베이스 사업이다 보니까 이 친구를 통해서 관리하면 큰 문제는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시작하게 됐습니다. 더 놀라운 건 제가 좀 겁이 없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곳과 자차로 네 시간 걸리는 지역에 오픈을 했습니다. 웃음이 나죠? 예, 역시나 며칠 되지 않아서 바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비가 오는 날이었는데요. 무인사업의 꽃은 키오스크죠. 비 오는 날 손님들 손에 물이 묻어요. 그 손으로 키오스크 조작을 하면 그 물이 아래로 이렇게 스며듭니다. 그래서 그 물 때문에 바깥에서 터치가 계속적으로 되는 오작동 현상이 있습니다. 그날도 비가 내려서 키오스크가 터치가 안 됐던 거예요. 그래서 막 이용하는 학생들한테 연락이 오기 시작합니다. 사실 이것도 제가 지금 원인을 이제 알아서 말씀을 이렇게 드리지 당시에는 왜 그런지도 몰랐어요. 게다가 저는 이제 답답하니까 직원한테 연락을 하는데 그 직원도 잠을 자고 있는지 연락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무실에서 얼마나 발을 동동 구르면서 일했는지 모르겠습니다. 회사 일도 손에 안 잡히고요. 그때 당시에 뭐 사무실에 있는데 계속 그 뭐 화장실 가서 키오스크 본사랑 통화하고 원격으로 계속 점검하고 하는데 해결이 안 됐던 거예요. 예. 그러다가 어떤 좀 센스 있는 학생이 키오스크 표면을 마른 휴지로 닦아줘가지고 해결이 됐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정말 아찔한 순간이죠. 그리고 이거는 무인을 넘어서 창업, 사업에 이제 국한되는 이야기인데 권리금 주고 매장을 인수할 때 국세청 소득신고 자료 꼭 받으세요. 현금 매출, 현금 장사다 라고 해서 안 받으시면 안 됩니다. 일단 그 자료를 받으시고 현금 매출은 정말 보수적으로 생각해서 더 하셔야 돼요. 어, 저는 권리금이 나름 뭐 괜찮은 권리금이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좀 더 급했어요. 이 매장이 다른 데 팔리면 어떡할까 좀 초조했기 때문에 이 전에 저한테 넘기시던 사장님이 정리했던 엑셀표만 보고 믿었습니다. 이 정도 매출이라고 믿었고, 그래서 좀 급했기 때문에 증명자료도 받지 않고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망했던 이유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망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뭐 매출이 그 매출이 아니었던 거죠. 물론 넘겨받은 이후에는 제가 매출을 만들어야 되는 건데 아니라는 생각으로 접근했던 저였기 때문에 네, 기존 매출 그 조사도 실패를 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인데요. 월세를 꼭 싼데 하셔야 됩니다. 당연히 매출이 잘 나오는 것도 정말 중요한데요. 이 매출이라는 게 일정하지 않습니다. 사업하시다 보면 잘 나오는 달도 있고 그렇지 않은 달도 있습니다. 그리고 의도치 않게 불필요한 지출이 많이 나와요. 예를 들면 지금 여름이잖아요. 여름철에 에어컨 청소, 천장에 달려있는 에어컨 청소 네 대만 해도 오십만 원 훌쩍 넘습니다. 그리고 비데도 고장나고요. 특히 얼음 정수기 고장 뜬금없이 많이 찾아와요. 특히 매출이 잘 나오는 때 이런 게 나오면은 뭐 그런가 보다 하겠지만 비수기에 이런 것까지 터지면 정말 깝깝합니다. 예. 고정비가 일단 싼 게 불필요한 지출이 발생했을 때 버텨나갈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월세랑 관리비는 꼭 체크하세요. 어, 이렇게 말씀드리면 막연하죠? 네모라는 어플이 있습니다. 네, 네모입니다. 네모. 거기서 해당 상권에 그 거래된 다른 월세 매물들 시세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평균값을 보신 다음에 월세 나누기 전용 평수 계산하셔서 평당 임대료가 예, 비싸지 않은지 필히 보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월세가 뭐 백만 원짜리가 있는데 뭐 삼십 평이다. 그러면 평당 임대료가 삼만 삼천 원이잖아요. 근데 내가 하려는 데가 칠십 평인데 칠삼에 이십일만 원이 평당 삼만 원 잡았을 때 월세인데 칠십 평인데 삼백만 원이다 월세가. 이러면은 평당 임대료가 사만 원 이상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네, 이런 경우에는 비싸다. 이런 관점으로 보셔야 됩니다. 뭐 블로그에 검색하셔도 평당 임대료 관련해서 많이 보실 수 있으니까 꼭 평당 임대료라는 개념 네, 적용하셔가지고 매물 찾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신규가 아닌 누군가 영업하던 거를 받으셨을 때 그걸 그대로 이어서 하면 되지라는 생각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용하는 고객들에게는 사장이 바뀌었다라는 거를 무조건 강하게 인식시켜줘야 됩니다. 권리금 받고 매도하는 물건들 굉장히 다양한 사연들이 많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요, 어쨌든 넘기려는 매물이잖아요. 이유야 어쨌든 간에 더 이상 여기를 운영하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만약 한 달에 몇백만 원, 천만 원 나오면 왜 넘기겠습니까? 진짜 급한 사정이 있어서 넘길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런 거는 권리금이 겁나 비쌀 거예요. 어, 그리고 어, 돈이 계속 벌리기 때문에 아주 느긋하겠죠. 안 팔려도 되니까. 그래서 중요한 건 어, 그렇게 매물들이 나온다는 건 높은 확률로 뭔가 운영상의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매장이 잘못됐다라는 게 아니고 뭐 지금 그 기존 사장님이 운영을 잘 못하는 환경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요새 뭐 신경을 못 썼다라든지. 그래서 관리가 안 되고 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거를 고객들도 다 알아요. 여기서 지금 관리가 안 되고 있다라는 걸. 그래서 주인이 바뀌었을 때는 한번 확실하게 힘을 주는 타이밍이 필요합니다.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라든지 블로그로 리뉴얼이 됐다 라는 인식을 강해줘야 되고, 간판이라든지 내부 소소한 인테리어도 좀 바꿔줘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권리금으로 이미 돈을 다 지불했기 때문에, 게다가 마이너스 통장으로 저는 했거든요. 그래서 아예 다른 투자를 하지 않았어요. 어느 정도 일정 부분 투자할 거를 생각하시고 그게 또 비용 부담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 비용 수준만큼 권리금 협상하셔가지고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꼭 양도양수 하시고 그 new 하셨을 때는 고객들한테 확실한 인상을 심어줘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튼 저는 이런 거를 아예 안 해가지고 적자를 거의 면치 못했어요. 한 달에 마이너스 뭐 삼백 정도 순수익 관점으로 어, 났던 적도 있고 수익도 뭐 나, 나봤자 뭐 일, 이백 정도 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년 육 개월 정도 되었을 때 인건비를 안 쓰고 좀 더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찾게 되어가지고 다시 권리를 받고 나올 수 있게 됐습니다. 아무튼 창업을 할 때 무인 사업이든 뭐 그냥 사업이든 인수받아가지고 하실 때 정말 주의해야 될 사항이 많다 보니까 이거 말씀드리는데 시간이 좀 많이 길어졌네요. 어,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이 상황에서 어떻게 빠져나오게 됐는지 한번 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